다들 수능 잘 끝나셨을까요? 이게 잘 끝나든 못 끝나든 끝났으니까 훌훌 털어버리고 몸 관리, 마음 관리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하여튼 오늘은 제가 2024년도 수능을 풀어볼 건데 한국 그 수능은 뭐 껌일 것 같은데, 자, 타이머 틀고. 틀어진 건가? 어씨, 뭐야 이거? 근데 이게 지금 노래가 나오는 동안 벌써 시험 시간이 시작된 거야? 이때부터 17번을 풀어야 돼? 17번, 17번.
안녕하십니까?
아, 예, 안녕하세요.
2025학년도
왜 시작을 안 하시지? 지금 풀라고? 아니, 듣기를 뭔, 아니, 이거 봐. 뭐 노래 나오잖아.
문제지에 있는 다섯 개의 답지 중에서 맞는 답 하나만 골라 답안지에 해당 란에 바르게 표기하십시오.
두 개 고르면 안 된대.
그러면 지금부터 3교시 영어 영역 듣기 평가를 시작하겠습니다. 다음을 듣고 여자가 하는 말의 목적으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시오.
Hello.
I want to inform you that next Tuesday's class periods will be shortened by 10 minutes each.
아, 이게 클래스마다 10분씩 줄어든대.
Thank you.
이제 문제 풀어야 돼? 잠깐만, 큰일 났네. 한글을 모르는데? <laughs> 잠깐만. 어, 잠깐만요.
2번.
아니요!
대화를 듣고
아니야, 1번 기억했어. 이따 다시 오면 돼.
Right.
Oh, okay.
So, participating in drama camp is helpful for obtaining various perspectives.
Okay, then let's suggest it to her.
어, 뭐야? 끝났어? 남자가 뭐라 그랬냐면은, 사실상 첫 번째 얘기밖에 안 한 것 같은데? 몰라, 이건 1번. 에이, 쉽네. 가자.
3번. 여자가 하는 말의 요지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시오.
요지? 요지가 이쑤시개야? 그 뭐야? 진짜?
4번.
6등급이요?